찬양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잘 오셨습니다. 계속해서 갈라디아 말씀을 통해서 그 당시 교회 안에 분란과 다툼이 일어났는데 그 다툼은 원래 사도 바울이 말했던 믿음으로 의롭게 됐다라고 하는 복음을 전한 후에 율법을 들이대서 율법을 지켜야 할례를 받아야 구원을 받는다라고 하는 헛갈리게 했죠. 그래서 원래는 믿음으로만 구원을 받는데 다시 율법의 행위를 강조하는 그 부류들로 인해서 분쟁이 일어났어요. 교회 안의 분쟁은 어, 그 분쟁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각자 그 사람들의 관점과 이 그 기준에서 맞는 이야기예요. 하나도 틀린 얘기를 하지 않아요. 그러나 각자 맞는 얘기를 하는데 중요한 것은 결과는 싸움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우리가 교회 안에서 사랑하고 서로 섬겨야 되고 그 하나됨이 주 목적이어야 되는데 각자 자기 의견이 맞는 것을 드러내며, 드러내고 갖다 대면을 통해서 분쟁이 일어나는데 그것이 결과적으로는 싸움이다. 그러면 그것이 유익이 있을까? 오늘 사도 바울이 말하고자 하는 것은 물론 율법으로 구원을 받는 게 아니라 믿음으로 그것도 있지만 결국 그거의 결과론적으로 교회 안에 분란이 일어난다고 하면 그것은 결코 교회를 위한 방법이 아니다. 교회를 죽게 만드는 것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 이유는 뭐냐면 사랑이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아무리 맞는 이야기라고 진짜 온전한 이야기를 하더라도 맞는 얘기죠. 누가 봐도 맞는 얘기인데 사랑이 없이 말할 때가 있어요. 왜냐하면 화, 나도 화가 나니까. 나도 화가 나니까 맞는 얘기예요. 아주 틀린 말이 아닌데 사랑이 없이 하는 말은 그 상대방을 죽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에서 보면 네가 아무리 천사의 말을 한다고 해도 그 말에 사랑이 없다면 아무 유익이 없고 능력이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근데 그 사랑이 뭘까? 그런 사랑은 예수님이잖아요. 사람 이꼬로 예수님. 예수님이 내 마음에 계시지 않고 하는 말과 행동은 결국 사랑이 없이 하는 거기 때문에 그 말이 아무리 맞는 말이고 틀린 말이 아니라 할지라도 유익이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저 여러분들이 묵상할 때 사랑이 뭘까? 사랑의 종노릇 하는 것이 무엇일까 하는 그것은 결론적으로 예수님이 내 마음에 와서 예수님을 통해서 하는 말을 전하는 것. 내 힘과 능이 아니라 나의 욕망과 나의 성격을 가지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신다라고 하는 것을 느끼는 것입니다. 오늘 저 여러분들의 말씀을 통해서 이것을 깨닫고 경험하는 시간 되길 소망합니다. 일 절에 보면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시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 장 후반절에 보면 어떤 얘기가 나오냐면 아브라함, 아브라함이 이스마엘과 이삭을 갖게 되는 이야기를 설명하면서 이스마엘은 결국 아브라함의 사람의 노력으로 사람의 방법으로 이스마엘이라고 하는 아들을 얻었지만 하나님 그게 아니라는 거죠. 태가 끊겨도 아브라함의 정통인 아내를 통해서, 그 아내를 통해서 나오는 그 이삭이, 이삭이어야만 된다. 그래서 그 이삭을 통해서 하나님의 유업을 이어간다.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 근데 어떻게 자녀가 되느냐? 믿음으로 된다. 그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돼서 이제 유업으로, 이제 더 이상 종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게 된다. 라고 한 후에 그리스도께서 자유를 주신 건 뭐냐면 더 이상 너희가 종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 자녀로 우리를 인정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혈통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뭐 실질적인 육체적인 부모가 아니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이것이 머리로만 이해될 때 있습니다. 우리가 내가 하나님의 자녀지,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지, 이것을 머리로만 이해되고 실질적으로 이해되지 않은 그 특별적인 대표적인 이해가 뭐냐면 내가 죄의 영향권 아래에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유함을 줬다는 건 더 이상 죄가, 악함이 나를 좌지우지하지 않고 그 자유함, 더 이상 죄가 나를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라 내가 그곳에서 그 속박에서 풀려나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내 마음에 계셔서 자유함을 누리는 것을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참 자유. 그러나 여전히 우리가 그렇지 못한다고 한다면 우리는 여전히 그 죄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반복적으로 죄를 짓고 부정적인 생각이 나를 가로막습니다. 내가 뭘 하겠어? 내가 이렇게, 나는 원래 이렇게, 이런 사람이야. 나는 안 돼. 끊임없이 반복되어지는 악함과 죄를 포함해서 나는 안 되라고 이야기하고 나는 할 수 없어라고 얘기를 할 때 우리는 여전히 죄의 영향력 아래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서 죽지 아니하면 다시 예수님과 함께 살 수 없다는 그 말씀처럼 우리는 머리로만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라고 이해하지 내가 정말 예수님과 함께 죽는 것까지 가지 않는다는 거예요. 로마서 육 장 육 절에 보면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서 종노릇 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라고 말씀하고요. 우리 예수님과 함께 죽는 것은 더 이상 내가 죄에서 죽었기 때문에 더 이상 죄가 내, 나에게 영향력이 없는 것입니다. 그것을 믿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죽는다는 것이 무엇이냐면 믿는 것입니다. 내 안에 악함이 발견되어질 때, 동일한 죄가 올라올 때 믿는 거죠. 아, 내가 이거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죽어야지. 주님, 내가 이 악함이 있습니다. 이미 예수님이 해결하셨죠. 십자가에서 달려 돌아가심을 통해서 우리의 죄를 다 담당하셨습니다. 나에게 여전히 죄의 속박이 있으니 어떻게 합니까? 네, 믿습니다. 이런 나의 악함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습니다. 고백하는 것이 입술로만이 아니라 진정성과 믿음을 가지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정말 내가 이 죄가 지긋지긋하면요, 내가 이 반복적인 그런 죄가 지긋지긋하면 진정성이 내 안에 올라와요. 나 이거 정말 싫다. 나 이거 정말 처절하게 싫다라는 전 진정성이 올라올 때 하는 고백은 정말 가슴에서 나오는 고백입니다. 하나님 정말 싫습니다. 정말 반복되는 내가 미워하고 싶지 않고, 내가 원망하고 싶지 않고, 내가 화내고 싶지 않고, 내가 하나님 안에서 정말 자유하고 싶습니다라고는 진정성이 올라올 때 믿음이 생기는 거예요. 그럼 이건 어떻게 할 것인가? 아, 그렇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모든 걸 담당하셨지. 십자가의 은혜 말고는 감당할 길이 없지. 내가 다 이루었다. 내가 세상을 이겼다. 그 이겼다는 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나의 모든 죄를 담당하셨지. 그 믿음을 가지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내 안에 이런 마음이 있습니다. 이런 마음 십자가에서 죽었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죽었습니다. 믿음을 가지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내가 여전히 불안합니다. 내가 여전히 두렵습니다. 내가 여전히 누군가를 미워하고 원망하는 마음이 올라옵니다. 이 마음, 내가 진정성 있게 내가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 죽었다라고 고백할 때 정말 그것을 상상하면서 하나님 생각하면서 주님 내가 믿습니다. 그 믿음 가지고 의롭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의롭게 되는가? 우리의 행위가 아니라 그 진정성 가지고 예수님께 십자가에서 함께 죽었다는 것을 고백할 때 죄로부터 자유함을 누리는 기적을 경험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기적, 이 기적 같은 경험이 없으면 믿음이 무엇인지를 모른다는 거예요. 여전히 우리는 죄의 속박에서 그렇게 저렇게 살아가고 다 가면처럼 죄가 없는 것처럼 살아가고 정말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어지는 경험이 있지 아니하면, 그 기적을 경험하지 아니하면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신지 없는지도 모른 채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저 여러분들이 진짜 참 자유함을 경험하길 소망합니다. 그 자유는 율법의 행위로 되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진정성 있는 고백을 통해서 예수님과 나와 함께 죽어짐을 경험하는 것. 그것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절과 사 절에 보라, 나 바울은 너희에게 말하노니 내가 만일 할례를 받으면 그리스도께서 너희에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율법 안에서 의롭다 함을 얻으려 하는 너희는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지고 은혜에게서 떨어진 자로다. 그렇죠. 둘 중에 하나라는 거예요. 너네가 할례를 받으냐? 그러면 할례 한 가지만 받아서 율법을 다 지키는 것이 아닙니다. 율법의 여러 가지 걸 다 지켜야 되는데 너희가 할례를 받으려고 해? 그래, 그러면 할례를 통해서 받는다고 하는 건 율법을 통해서 구원을 받는다고 하는 거야. 그럼 불법을 다 지켜야 돼. 그러면 그리스도의 은혜가 떠나가는 거야. 우리가 하는 것은, 우리가 상상하는 것은 두 마리 토끼를 잡으려고 해요. 율법도 좀 잘 지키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도 좀 경험하면서 우리가 그렇게 살아갑니다. 뭔가 좀 예배를 많이 드리고, 여러분 그것의 첫 번째 특징이 뭐냐면 무슨 문제가 생기면 금식 기도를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문제가 생기면 새벽 예배를 시작해요. 뭔가 내 이 문제를 극복하기 위해 타파하려고 하는 그 방법적인 걸로 우리가 무엇인가 하나님 앞에 돌이킵니다. 물론 그것이 나쁘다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생각하는 그것을 통해서 문제가 해결이 되면 다시 원래의 모습으로 돌아가는 수많은, 저도 마찬가지고요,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되죠. 우리의 문제의 해결에만 관심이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 문제 해결은 본질적인 문제에 있다는 거예요. 우리 안에 있는 아직 죽지 않는 죄성에 있었다. 오늘 사도 바울이 너네가 율법으로는 의롭게 될 수 없어. 니네가 아무리 겉모습으로 그렇게 해봐야 다 지킬 수 없기 때문에 율법으로는 될 수 없어. 그리고 그리스도의 은혜가 떠나간다. 유익하지 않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 여러분들이 무엇을 의지하고 있습니까? 무엇을 더 바라보고 있는가? 갈라디아서 이 장 십육 절에 보면 사람이 의롭게 된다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줄을 알므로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나니 이는 우리가 율법의 행위로서가 아니고 그리스도의 믿음으로써 의롭다함을 얻으려고 함이라. 율법의 행위로서는 의롭다함을 얻을 육체가 없느니라. 우리 육신의 율법의 행위로는 의롭다함을 얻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다. 그럼 믿음이 무엇인가? 믿음은요, 로마서 이 장 이십구 절에 보면 오직 이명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며 할례는 마음에 할지니 영에 있고 율법 조문에 있지 아니하니라. 그 칭찬이 사람에게서가 아니요 다만 하나님에게서니라. 율법의 행위는요, 그 믿음은 뭐냐면 마음의 할례를 받는 겁니다. 마음의 할례는 내가 죽어지는 거죠. 잘라버리는 거죠. 할례는 잘라버리는 거예요. 더 이상 내가 나의 어떤 악함을 잘라버리는데 그 잘라버릴 수 있는 은혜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가 아니면 잘라버릴 수 없는 거예요. 내 마음에 있는 수많은 악함들을 잘라버려요. 할례는 내 마음에 하는 것입니다. 불쑥불쑥 튀어나오는 세밀한 악함들을 잘라버려야 됩니다. 우리의 집중해야 될 곳이 우리 마음에 있길 소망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모든 상황들이 내 마음에 숨어져 있는 보지 못하는 상황들과 사람들과 환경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의 어두움을 보게 하신다는 거예요. 거룩해지기 위해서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과 함께하는데 방해되는 요소를 하나님이 우리를 모든 상황들을 통해서 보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의 할례를 행해야 됩니다. 저 여러분들이 매일매일 삶 가운데 마음의 할례를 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내 마음을 깨끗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내 마음을 더럽히게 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하셔서 오늘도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의 은혜를 통해서 그 마음의 잘라짐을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저 여러분들이 이 고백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힘과 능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힘과 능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바라보면요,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한다는 건 기대함이 다른 것 같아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으로 사랑하는 것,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한다는 것. 만약에 내 힘과 능으로 누군가를 사랑하면 사랑한 후에 기대함이 있습니다. 아, 이 사람이 행복해 하겠지? 아, 이 사람이 잘 자라겠지? 그런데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 그 사람을 사랑한다면 그 사랑하는 것으로 만족합니다. 동일하게 제가 말씀을 전하면서 느꼈던 건 뭐냐면, 내 육체와 내 생각으로 준비하면 설교하면서 기대함이 있습니다. 아, 이 말을 전하면 아, 이런 거를 깨닫겠지? 내가 준비하는 만큼, 더 준비하는 만큼 기대함이 커지고, 아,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야겠다. 스스로, 스스로 막 흥분해요. 와, 그런데 막상 말씀을 전할 당시에는 내가 생각했던 흥분과 다를 때가 많아요. 근데 어느 때 제가 이걸 느끼냐면, 하나님이 하시는 걸 경험하면 어떤 피드백이나 어떤 거에 관심이 없어요. 왜냐하면 내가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전한 말씀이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어떤 피드백을 하던 관심도 없고 기대함이 없다는, 그 많은 그 기대가 하나님에게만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저 여러분들이 율법으로 할 경우에는 거기에 대한 내 베네핏, 내 의, 나의 노력, 나의 만족이 있기 때문에 기대함이 있어요. 그러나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을 통해서 하게 되면 그것으로만 기쁩니다. 왜? 내 안에 이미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에.
율법으로는 도저히 깨달을 수 없는 그 기쁨과 행복을 누릴 수 있는 마음의 할례를 통해서, 마음의 깨끗해짐을 통해서 얻어지는 그 기쁨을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 절에 보면 우리가 성령으로 믿음에 따라 의의 소망을 기다리로니 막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가 의의 소망을 기다립니다. 우리가 기다려야 될 건 어떤 환경과 상황이 바뀌어지는 거야. 의의 소망. 의의 소망은 뭐냐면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이 죄의 속박에서 자유함을 얻을 수 있다라고 하는 그 기대함을 가지고 소망을 가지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아이, 맨날 이러겠지. 나는 안 돼. 나는 원래 이렇게 태어난 사람이야. 나의 디엔에이는 원래 이런 사람이야가 아니라 내가 정말로 이것이 싫다라고 하고 고백할 때 의를 가지고 소망을 얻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내가 언젠간 이 속박에서 벗어날 수 있을 거야. 내가 언젠가 하기 싫은, 내도 나도 나의 모습에 싫은 이 모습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죽어질 거야라는 기대함을 가지고 그 소망을 가지고 믿음을 가지고 기다리는 것입니다. 저 여러분들이 이 믿음 있길 소망합니다. 그 믿음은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나의 삶을 주관하시는 것입니다. 육 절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는 할례나 무할례나 효력이 없으되 사랑으로 역사하시는 믿음뿐이니라. 예, 믿음뿐이에요. 어떤 행동을 했기 때문에, 할례를 했기 때문에 그 역사가 임하고 할례를 안 했기 때문에 역사가 임하는 것이 아니라 그 믿음 안에서 역사하는 것입니다. 저 여러분들이 이 믿음이 없다면 믿음 없는 나를 고백하시고요. 그 믿음이 있다면 그 믿음 붙잡고 하나님 앞에 늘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십일 절에 보시면 형제들아, 내가 지금까지 할례를 전한다면 어찌하여 지금까지 박해를 받으리요? 그리하지 그리하였으면 십자가의 걸림돌이 걸림돌이 대거되었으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죠. 이게 무슨 얘기냐면 사도 바울이 박해를 받고 있다는 거예요. 왜 박해를 받았냐면 그 당시에 유대교를 주장했던 유대교에서 이제 개종했기 때문에 사도 바울이 박해를 받았어요. 왜? 왜 십자가 예수님을 갑자기 전하느냐? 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러나 사도 바울이 내가 박해를 받는 것이 무엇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전했기 때문에 박해를 받는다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율법과 십자가의 은혜는 상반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의 은혜를 통해서 율법을 완성하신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에 보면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 된다. 여러분, 십자가의 능력을 경험하는 우리가 되길 소망합니다.
십자가가 믿지 않은 사람들은 멍청한 짓이에요. 왜 죽어? 의인인데. 그러나 믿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의가 되는, 하나님의 자녀로 의롭게 되는 능력이 됩니다. 오늘 사도 바울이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내가 십자가를 전했기 때문에 내가 박해를 받는 것이고, 십자가의 박해를 받는 이유는 율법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만 구원받는다라고 하는 것을 계속해서 주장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 여러분들이 이 십자가의 은혜를 통해서 들어가야 됩니다. 십자가의 은혜를 경험해야 돼요. 이제 우리가 고난주간도 있을 것이고 지금 사순절 기간을 지나고 있는데, 예수님이 왜 굳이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내려오셔도 왜 굳이 십자가에서 죽으셔야 했을까? 그 능력을 경험해 주시기 위한 목적입니다. 그러면 십자가 외에는 답이 없어요. 십자가에서 예수님과 함께 죽는 것 말고는 우리에게 정답이 없어요. 이것을 경험하는 것 말고는 어떤 인간의 말로도 표현할 수 없습니다. 저 여러분들이 이 죽음을 경험하게 소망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예수님과 함께 죽고 예수님과 함께 사는 것을 경험한 자라야만 그 믿음이 우리에게 쌓인다라고 하는 거예요. 십삼 절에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이, 부르심을 입었으나 그러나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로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죠. 네, 여기서 종노릇하라. 너네는 자유인데 어떻게 종노릇하라 라고 말씀하냐면 서로 그렇게 사랑하게 되면 서로 섬기고 낮아지게 된다. 오늘 율법의 완성은 오늘 십사 절에 보면 율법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말씀으로 이루어진다. 어떻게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할 수 있나요? 우린 이기적인 존재인데. 예수님이 내 안에 있지, 있지 아니하면, 예수님의 눈으로, 성령 하나님의 눈으로 이웃을 바라보지 않는다면 사랑할 수 없습니다. 그 사랑을 가진 자라면 서로 낮아지고 섬기고 사랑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아이가 아이를 양육할 때 아이의 말을 듣다 보면 어느 순간엔 내가 얘 종인가? 아빠 물 줘. 물 갖다 주고. 아빠 뭐 해줘? 뭐 해줘? 아니 내가 얘 종인가? 근데 왜 그렇게 아이들한테 우리가 종처럼 섬길 수 있냐면 아이를 사랑하기 때문에. 뭐 해줘? 뭐 해줘? 가족들한테 우리가 어떻게 그렇게 서브할 수 있냐면, 섬길 수 있냐면 사랑하기 때문에. 우리가 서로 사랑하게 되면 종처럼, 종이라는 표현이 좀 뭐 할 수 있지만 서로 낮은 자세로 섬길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랑하기 때문에. 그러나 사랑하지 않는다면 가르치려고 하겠죠. 그 사람 너 안 돼. 물론 가르침도 필요하지만 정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사랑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먼저 경험하면 내 안에 계시면 그 사랑이 흘러간다. 저 여러분들 예수 그리스도 사랑으로 충만하기를 소망합니다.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가 내 마음에 오시냐? 우리 안에는 악함이 없어질 때, 약함을 고백하고 죽어질 때야 비로소 예수님이 내 안에 점점점 커져서 예수님을 꽉 찰 수 있는, 내 우리 안에 우리의 영혼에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충만해야 되는 역사가 우리 우물교회 안에 우리 성도 안에 넘치기를 소망하는 믿음을 갖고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십자가 외에는 답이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능력이 아니면 우리는 우리는 우리의 죄의 속박에서 벗어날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다른 길은 없습니다. 주님, 율법으로도 가능할 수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만이, 그 능력만이 우리를 죄로부터 자유함을 주실 수 있습니다. 주님, 오늘도 진정성을 가지고 내 안에 있는 악함과 죄의 속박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붙들어 씨름해서 예수 그 믿음 안에서 우리가 참 자유함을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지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하시는 은혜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서로 사랑 안에서 종노릇하고 예수 그리스도 사랑 안에서 서로 종노릇하기로 결단하고 돌아가는 모든 성도들 머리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한 주 동안 승리하시고 다음 주에 뵙기를 소망합니다.